왜 일본은 항상 중국의 악몽이 되는 것일까요? 지리적으로 중국에서 다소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일본은 제1도련선 위에 직접 위치해 있습니다. 이 도련선은 중국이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것을 가로막는 자연적인 장벽 역할을 합니다. 중국의 대부분의 상업 및 군사 활동이 대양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일본이 통제하거나 감시하는 해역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중국은 지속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있으며, 일본은 이에 단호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강력한 해군 전력과 스텔스 전투기, 그리고 첨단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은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재무장을 진행하고 있으며, 그 과정은 조용하지만 매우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만약 분쟁이 발생한다면 미국은 동맹국인 일본을 방어하기 위해 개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중국이 두려워하는 것은 일본의 과거 군국주의가 아니라 지도 위에서의 일본의 위치입니다. 역사적으로 제국은 군대만으로 저지되는 것이 아니라 섬에 의해 멈춰서 왔기 때문입니다.